안녕하세요. 브라질 리우입니다. 이곳은 어디일까요? 박물관? 전시관? 오늘은 리우 라파 지역을 대표하는 가장 상징적인 곳에 왔습니다. 우리의 상상력을 깬 이 건물은 박물관도 아니고 전시관, 관공서도 아니고요. 브라질 로마라고 불리는 리우 수도교의 메트로폴리탄 대성당이었습니다. 그럼 메트로폴리탄 대성당을 저랑 함께 돌아보시겠습니다.
이게 뭐지 그랬지만.
이게 호텔 옆이라고?
그다음 전에
응?
어떠셨어요? 좀 특별한 성당이었죠? 사랑과 평화를 위하여 누구나 온 국민이 자유로운 행복을 추구하는 이 브라질 국민성이 이 성당 곳곳에도 조용히 흐르고 있었습니다. 다음은 코르코바두 언덕의 예수상을 만나러 가겠습니다. 오늘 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